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무슨 일인가?
다음은 누구니?
말해보라고.
사령관님, 게임 설명 동영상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알아볼까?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혼내주마.
레이너, 없애버려! 이번에 확실하겠지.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알겠습니다.
무슨 일인가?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분장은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부숴버려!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 다들 어디 있지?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된다. 자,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열심히 일하십시오. 가슴을 펴십시오. 우리는 자치령의 영광을 위해 희생해야 합니다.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남자답게.
자, 다들 들었지?
대한 자치령이 여러분의 자유를 지키겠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상황이 좋지 않군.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 돼.
도망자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잖아. 움직여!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라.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